네, 저희 다이아가 이렇게 부산까지 와서 팬사인회를 열게 되었는데요. 네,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고 오늘 와주신 많은 분들과 함께 다이아와 좋은 추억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부산에 왔는데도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이렇게 팬 사인회 끝날 때까지 같이 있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며칠 전에 부산에 왔었는데 또 이렇게 금방 부산에 오게 되었어요. 부산에서 팬사인회를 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좋고요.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희연입니다. <laughs> 네, 오늘 또다시 이렇게 부산에서 팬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네, 오늘 하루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아 채연입니다. 네, <laughs> 얼마 전에는 저희가 부산에서 무대만 하고 갔는데 이번에는 이런 큰 자리에서 저희가 이렇게 사인회까지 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오늘 열심히 하고 재밌게 하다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예빈입니다. 네, 오늘 부산까지 와주신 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다이아 보시면서 조금이나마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아 유니스입니다. 네, 꿈꾸며 자랐던 부산에서 다시 이렇게 꿈을 이뤄서 공연도 하고 팬사인회도 하게 되어서 정말 정말 행복하고 감격스러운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아 은채입니다. 네, 이렇게 멀리 부산까지 와주시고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 열심히 사인도 하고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다 갈 테니까요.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